2024년 2월 15일 쉴만한 물가 교회 온라인 새벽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들은 이사야서 66장 7절에서 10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읍과 성전에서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악을 행하는 자들을 원수라고 부르시면서 심판하고 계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새 하늘과 새 땅에 거한다고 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고 수치를 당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하는 자들은 그 악의 대가를 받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심판과 파괴의 이미지에서 희망과 풍성함의 이미지로 바뀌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이 성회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상을 섬기고 있었을 때에 그들의 악을 보시고 그들을 마치 매춘부가 되어버린 여인의 모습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청결하기를 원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렇게 자신들을 청결하게 하였을 때에 회복시키시기를 원하고 계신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그 회복의 이미지가 어떻게 실현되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회복의 이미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시온이 아이를 출산하는 이미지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7절과 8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온은 진통을 하기 전에 해산하며 고통을 당하기 전에 남아를 낳았으니 이러한 일을 들은 자가 누구이며 이러한 일을 본 자가 누구이냐. 나라가 어찌 하루에 생기겠으며 민족이 어찌 한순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는 즉시 그 아들을 순산하였도다. 매춘부의 모습으로 서 있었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부러움이 되어져서 이상적인 여인의 모습으로 열방 앞에 서 있습니다. 그들은 고통 없이 자녀를 출산하는 모습을 통하여 이방 신들을 섬기고 있는 자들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이방 신들을 섬기고 있는 자들이 성적 타락의 결과에서 여인들이 고통 가운데에서 출산한 모습과 대조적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에게 진통이 오기 전에 아이를 낳게 하시고 산고가 덮치기 전에 아이를 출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을 들은 적이나 있고 본 적이 있는가라고 질문을 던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고통 없이 출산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위해서 나라와 민족이 어떻게 하루 만에 생기고 한순간에 태어날 수 있는가라고 질문하고 계시지만 동시에 시온은 진통이 오자마자 아이를 출산하였다는 것을 강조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보면 이러한 일들이 어떻게 가능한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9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아이를 갖도록 하였은즉 해산하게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해산하게 하는 이인즉 어찌 태를 닫겠느냐 하시니라. 세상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모든 일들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갔을 때에 그들은 매춘부의 신분에서 청결함을 얻은 여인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여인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 시온과 함께 기뻐하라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우리 다 함께 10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읍과 함께 기뻐하라. 다 그 성읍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 성을 위하여 슬퍼하는 자들이여 다 그 성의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성과 함께 기뻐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쁨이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을 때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우리들은 죄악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심판을 걱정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회개하고 정결하게 하나님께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자들이 예루살렘과 더불어 함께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일들을 보고 함께 기뻐함으로 자신들에게도 이러한 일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삶 가운데에서 어려움과 고난과 힘듦이 있지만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바꾸어 주시면 우리들의 삶이 변화되게 되어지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기쁨이 넘치게 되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들의 모습이 정결한지 생각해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